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 산부인과! 와!
산 위에 올라서서.
자궁경부암에 걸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치료들이 진행이 되게 되나요?
네. 세 가지죠. 수술, 방사선, 항암. 수술이 제일 좋긴 하죠. 암이 작고 다른 데 퍼진 데가 없으면 자궁을 다 드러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자궁경부 근처만 떼는 수술도 있습니다.
수술하고 방사선이나 항암을 할지는 담당 주치의하고 좀 면밀하게 어, 상의를 해야 되는 거니까 저희가 이 영상에서 짧게 다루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어떤 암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제 자궁경부암은 병기나 이제 의료진의 검진이 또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궁경부암에 걸려서 자, 치료를 결정을 하는 데서 어, 당신은 수술이 아니라 어, 방사선으로 나갈 거다. 그러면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절대 실망하실 필요가 없고요.
음,
수술을 하고 나서 그 조직검사 결과 보고 재발 위험을 우리가 판단을 해요.
그렇죠.
재발 위험이 높으면 방사선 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수술하고 방사선까지 하면은 나중에 후유증이 꽤 심해요. 처음부터 수술 없이 방사선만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자궁경부암은 겉에 보여요.
음,
방사선 치료하기가 너무 좋아요. 몸속 저 깊은 곳에 있을 때는 우리가 방사선을 세게 못 쬐요.
맞아요. 주변 장기가 또 많이 망가지니까.
그쵸? 자궁경부암은 어, 방사선 치료 아주 잘 듣는 암입니다.
그렇죠.
자궁경부암이 되기 전에 전암 단계에서도 또 다른 치료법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세포검사, 선별검사에서 이상이 나와서 조직검사에서 어, 자궁경부 전암병변, 암 전 단계가 발견이 되죠. 이형성증 이 단계, 이형성증 삼 단계 또는 상피내암, 그런 것들이 속하게 되는데요.
음.
아주 커다란 종양이 보이는 게 아니에요. 현미경적으로 상피세포에만 암세포들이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을 살짝 도려내는 거를 원추절제술이라고 하고요. 아주 좀 어린 나이나 그런 분들 좀 도려내기를 좀 꺼려되는 상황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나 냉동치료나 이런 걸로 그 부분을 파괴하는 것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세포검사에서 뭐 사 단계 나왔다 그러면 거의 암 전 단계 확률이 높거든요. 그분들은 결국에 원추절제술 하게 됩니다. 조직검사 없이 바로 원추절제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사 단계 이상이라면.
그렇죠.
네.
교과서에도 해도 된다고 돼 있으니까요.
맞아요. 네.
그리고 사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선생님 조직 검사할 때 진짜 코딱지만큼 떼잖아요.
네.
자궁 경부를.
네.
배를 열거나 막 이렇게 해서 조직 검사하는 게 아니니까 조직 검사 정도까지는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셨으면.
맞아요. 네. 바늘을 찔러서 배 깊숙이 넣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원추절제술이 어쨌든 잘라내는 거니까 제일 명백, 명확한 치료법이기는 하잖아요.
네, 맞아요. 명백하게.
그럼 젊은 분들은 이제 출산하고 연관이 되니까.
네.
근데 산과에서도 옛날에는 원추절제술을 하면 무조건 묶어야 된다 그랬었는데 이제 그런 얘기가 없어지고 임신을 해서 자궁경부 길이를 주기적으로 보면 된다고 했는데 원추절제술을 무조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음, 맞아요.
제가 오늘 오기 전에도 산과 교수님한테 물어보고 왔어요.
최신 업데이트된
원, 네.
어, 최신 업데이트.
정보를 제공하는.
원추 절제 수술을 하면 도대체 조산의 위험성이 얼마나 증가하냐.
네. 네.
미국 산부인과 학회라든지 그런 곳에서 원추 절제술을 한 것 자체가 조산의 고위험은 아니다.
서클리지라고 불리는 자궁 봉축술을 꼭 할 필요는 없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저도 이제 원추절제술 옛날 많이 해봤지만 하면 저희가 막 이렇게 훅 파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얇게 이렇게 뜨잖아요.
맞아요. 네.
꼭 해야 되는 환자들이 그거 하기 싫어가지고 이상한 치료들을 하다가 네, 막 이렇게 진행돼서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네. 절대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네.
막 질 세정제를 막 쓰다가 온다던가 아니면은 쓸데없는 치료들.
음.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냉동 치료나 이런 걸로 안 되는 수준의 환자들도 자꾸 이렇게 막 그냥 레이저로만 하면 안 되나요?
맞아요. 자궁 경부 길이가 보통 한 평균 한 삼 센티미터 아마 그 정도 될 거예요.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짝 도려내는 깊이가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도려내고 나서 한 달만 지나면 말끔해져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다 세포가 재생돼 가지고요, 깨끗하게 다 재생이 됩니다.
맞아. 이게 근데 수술 설명을 할 때 꼬깔콘 모양으로 저희가 하니까 엄청 깊어
네. 네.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보이죠.
맞아요.
원추절제술을 하면 한 달 정도는 분비물이 좀 많은데 그 보통의 시간을 좀 지나고 나면 회복이 잘 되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원추 절제술을 하고 나서 또 재발이 될지 안 될지 그거를 예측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에이치피브이가 나옵니다. 그 시술을 하고 나서 뭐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아니면 일 년 뒤에 에이치피브이 검사를 해서 에이치피브이가 없어졌다.
음.
그러면은 좀 마음을 푹 놔도 되죠.
나는 임신을 위해서 남겨놓겠다는 사람도 있는데, 아, 난 안 걸리고 싶어.
음.
맞아.
가능한 많이 <laughs> 잘라주세요.
음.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원추절제술을 푹 해달라고 하면 덜 생기나요?
네. 뭐 관련은 있겠죠. 우리가 그 마진,
어, 마진을.
그, 그, 어.
그러니까 원추 절제술 하고 나서요, 경계부에 좀 걸쳐 있네요, 이런 말을 들으실 분들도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경계부에 걸쳐 있다는 게 그 병이 완전히 다, 어, 남아있다는 꼭 뜻은 꼭 아니거든요. 우리가 절제를 한 다음에 이게 피를 잡기 위해서 피를 전기로 다 지져요.
음. 음. 그쵸.
네, 그러면서 좀 파괴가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경계부에 뭐가 있다고 해서 꼭 재발이 무조건 된다는 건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특히 이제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얕게 하니까 어, 마진에 겹치는 경우가
맞아요. 저도 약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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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있잖아요.
네.
보통은 뭐 재발 안 하고 또 잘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재발 안 하죠. 네.
가끔 이제 환자 진료 의뢰를 받아보면은 원추절제술을 하지 않아도 되는 단계인데 가끔 원추절제술을 권고를 받고, 그러니까 보라매 병원 같은 경우도 진료 의뢰를 받는 병원이니까 선생님도 그런 의뢰를 받으실 때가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저등급이나 아니면 반응성 세포 변화나 아니면 만성 자궁경부염, 원추절제술을 꼭 해야 될까요?
네. 원추절제술은요, 암 전 단계, 전암병변의 정의는 확실합니다. 이형성증 이 단계, 이형성증 삼 단계, 상피내암.
맞아.
이형성증 일 단계는 단순히 에이치피브이만 감염된 상태, 그거는 저절로 없어질 가능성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저등급의 상피세포 이상도 뭐 이 년 이상 지속이 되면 이것도 계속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원추절제술을 해도 괜찮다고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장기간 환자를 봤을 때 얘기인 거고, 단기간 이제 조직 검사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결과가 나왔을 때 환자들이 이제 너무 걱정하고 오고, 사실 할 필요 없는 거를 저희가 하는 거는 조금 굳이 그렇게 공포를 줄 필요가 있나.
네. 네. 그쵸? 네. 저등급, 음, 상피세포 이상에서 어, 레이저 치료나 뭐 냉동 치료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음.
그런 치료들이 이형성증 이 단계, 삼 단계나 뭐 상피내암 이쪽으로 진행하는 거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걸 안 해도 저절로 좋아질 가능성이 팔, 구십 퍼센트다.
저등급의 이형성증 있는데 그럼 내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치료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뭔가 계속 끊임없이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제발 검색 좀 하지 말라고. 제가 싫으시면 다른 병원 가서 의사한테 상담을 하라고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제발 여러분 쓸데없는 치료로 돈을 낭비하지 마시고.
자궁경부암은 절대 빨리 진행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 얘기를 선생님이 지금 한 열 번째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자궁경부는 이렇게 통증에 되게 둔하다는 거를
네.
맞아, 맞아.
어떤 분들은 이제 통증을 느끼는 분들도 있어요. 수면 마취 비슷하게 하고, 그리고 자궁경부 주변에다가 마취 주사를 놓고 그 다음에 하게 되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원추절제를 너무 깊게 하는 건 어떠냐 하는데, 너무 깊게 하면 통증도 있고요, 피도 많이 나요.
피 엄청 나, 피 엄청 나.
피 진짜 많이 나고요.
생각만 해도
맞아.
저희가 저희 전공의 당직 때
끔찍하다.
어우.
<laughs> 네, 네.
그 이제 원추절제술 하고 나서 피나서 오는 사람들,
펌핑.
네.
네, 그 사람들 당직 때 낑낑대면서 지혈하다 보면은 아 이거를 아 이거 진짜 안 멈추네.
아, 아, 진짜. 맞아. 누가 했어? <laughs>
<laughs> 특히 교수님 중에 되게 이런 얘기를 <laughs>
선생님 이거 내보낼 건데?
우리 국가에서 이 년씩 해주잖아요.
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적절한 시점 몇 년이고 선생님 와이프분은 몇 년마다 하시고 계신지.
네. 우리나라 시스템 너무 좋아요. 무료로 자궁경부 암 검진 이 년만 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것만 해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했을 때 삼 년 간격을 권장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뭐 기관에 따라서 일 년 또는 뭐 삼 년으로 하고 있는데 절충안으로 이 년 하고 이 년 간격으로 하시면 되고, 꼭 유념하셔야 될 거는 생리가 아닌데 피가 난다든지 관계 후에 피가 난다든지 그런 분들은 꼭 이 년을 채우지 마시고 바로 병원으로 오셔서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음. 제가 여자인데다가 부인종양을 해서 그런지 저는 사실 환자들한테 일 년을 권해주긴 하거든요.
네,
문제가 없는 여성에서 일 년 미만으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선생님도 일 년으로 하는 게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으시잖아요.
그럼요.
그쵸?
일, 그 검진을 하러 왔을 때 물론 질염을 발견할 수도 있고 생리 관련 문진을 해서 다른 병을 진단할 수도 있고, 뭐 일 년 간격으로 산부인과를 방문하는 거는 추천할 만하다.
에이치피브이 검사는 그러면 추가로 하면 좋을까요? 아니면은 일단 세포 검사에서 이상이 있으면 또 하면 좋을까요? 하이 리스크 나오면
뭐 십육, 십팔 번을 확인하는 건 좋아요.
중요, 중요한.
아, 십육, 십팔 번은 왜냐하면 어, 자궁경부 세포 검사가 정상이라 하더라도 십육 번이나 십팔 번에 감염돼 있으면은 암 전 단계가 있을 확률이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궁경부 암 검사가 정상이라도 십육, 십팔 번이 양성이면 무조건 조직 검사합니다.
음. 조직 검사해야죠.
네.
에이치피브이 또 바이러스니까 우리 항바이러스제 있잖아요.
네.
에이치피브이는 현재 치료제가 없나요?
연구하는 분야에 있어서 우리나라도 꽤 선진국이에요. 에이치피브이 치료 백신이 지금 임상시험을 하고 있고요.
치료. 음. 음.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릴 것 같고요. 원추절제술이 임신에 영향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큰 영향이 있는 건 아니라서 안심하셔도 된다는 거지 영향이 있긴 있거든요.
음.
치료용 에이치피브이 백신이 만약에 시중에 출시가 된다면 젊은 여성분들 원추절제술을 하기 꺼려하는 원추절제를 피하고 자궁경부암 전 단계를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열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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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백신 나오면 선생님 한 번 더 출연하셔서 백신에 대해서 얘기해. 지금 육십 퍼센트라며.
백신이 나오는 거를 이제 보시려면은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laughs> 알람 설정까지 하셔야지 꼭 볼 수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치료 백신의 효과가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 사실 원추절제술은 거의 백 퍼센트거든요.
다른 말로 지금 치료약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은 실제 치료약은 아니라는 얘기죠.
네. 치료약이 뭐가 있죠?
네이버에 자궁경부 이형성증 치면 맨 위에 뜨는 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그것 때문이죠.
네.
그러니까 <laughs>
지금 임상시험하고 있어요. 아직 출시된 게 없어요. 그리고 에이치피브이가 목적이 아니라니까요. 네?
<laughs>
에이치피브이 박멸이 목적이 아니에요.
맞아, 맞아. 목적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진짜.
네, 맞아요.
예방접종을 세 번 맞고 나면은 높은 항체 역가를 십 년 이상 유지할 수 있다 그러는데, 그럼 내가 십 년이 예방접종한 지 십 년 지나면 십 년에 한 번씩 해야 되냐?
네. 네.
이거에 대해서 환자들이 또 많이 물어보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생각한다고 물어봐줘서 고맙고요. <laughs> 예전에 이가나 사가를 맞은 사람들이 구가를 맞았을 때 안전하냐? 그 안전한 건 정해, 그 연구 결과 나와 있어요.
음.
맞아도 된다라는 거는 이제 나와 있는데, 맞는 것이 암 발생이나 뭐 전암병변 발생을 낮춘다는 연구 근, 그 결과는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봐봐, 자궁경부 암 검사 우리가 칠십 퍼센트를 커버를 하는데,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다섯 개를 추가해서 이십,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를 퍼-, 커버를 다 했을 때, 그럼 그거에 의해서 암이 생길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맞아요. 음.
그리고 십육, 십팔 번이 암을 빨리 만들어요.
음.
맞아, 맞아.
근데 나머지 애들은 천천히
음.
서서히.
만들어요.
<laughs>
그런 연구 결과를 나-, 받으려면 아마 꽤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N수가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이제는 다 국가를 맞으니까.
네,
맞아, 맞아.
예.
우리 부인종양학회 가이드라인 지침에서도 상황을 고려해서 맞을 수도 있다, 뭐 이 정도로 하고 있지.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비용 대비 효과를 늘 따져봐야 된다고.
네, 교차 면역이라는 게 있는데, 이가를 맞았다 그러면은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 서바릭스 같은 거는요, 교차 면역 효과가 좀 더 높습니다.
음.
십육, 십팔 번 외에 다른 고위험 바이러스에 대해서 면역 효과도 어느 정도 꽤 유지가 됩니다.
음. 자궁경부 세포 검사가 이상이 있다든지 아니면 에이치피브이가 있다고 진단이 돼서 걱정하고 계신 환자들에게 부인종양의학을 전공하신 선생님으로서 한마디.
네. 자궁경부 세포검사에서 뭐 일 단계, 가장 낮은 단계 이상이다 그러면은 에이치피브이 검사를 같이 해서 어, 암 전 단계에 있을 확률을 보고 필요하면 조직 검사를 하면 되고요. 에이치피브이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저절로 없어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에이치피브이가 있다고 나왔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속 감염, 이 일 년이나 이 년 이상 지속 감염되는 경우만 서서히 암으로 진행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검사 자주 하지도 마세요.
그러니까
네.
자궁경부 세포 검사에 이상이 있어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 보라매 병원에 근무하고 계신 김태훈 선생님께 결과지를 가지고 가셔서 상담을 받는 것도 방법이니까 선생님 외래에 한번 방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부인 종양에 대해서 부인과의 양성 종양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또 선생님 모시고 재밌는 얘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 동네 산부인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아.
역시 선생님들은 진도가 빨라.
진짜 빨라.
저희는 하면 두 시간 동안 막 씨부리거든요.
<laughs> 그리고
그래요.
아, 잡담을 너무 많이 해.
어, 중간에 많이 해가지고 어, 일단 빨리 막 하고 난 뒤 제가 내가 알아서 편집할게 편집하는데 역시 선생님들이 오시면 너무
할 말 일단 해야 돼요. 속상하면 아, 막
진짜 깔끔하게 끝나.
번호가 짝짝짝 나가서.
어.
동산 위에 올라서서.